있어요. 여기와 틀린 점이 하나가 있어요. 테라피투어가. 일반 우리가 치료교육하고, 자, 그 다음에 테라피투어가 있어요. 같아요. 왜냐면 테라피투어하고 치료교육하고는 같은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테라피투어는 뭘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테라피투어는, 아니, 치료교육은 마음교육에다가, 그죠? 플러스 치료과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과제 플러스 포럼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요거는, 요거는 예방법이라 그랬죠. 요거는 치료법이고, 요거는 의지를 갖도록 만드는 것이라 그랬어요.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없어도 치료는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혼자 노력, 혼자 스스로 해나가기에는 의지력이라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자, 그런데 테라피투어는 치료교육에 뭐가 플러스 돼 있습니까? 여행이 플러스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여행은 뭘 갖게 되냐면 여행은 기분을 좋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기분을 좋게 만들어요. 누구에게 굉장히 유리할 것 같아요? 남자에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런데 남자에게 유리하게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뭘 합니까? 여기에 통제를 하면서 약간의 스트레스를 넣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빼도 박도 못하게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과제를 딱 던질 때, 자, 스커트 입으세요 그랬더니 안 입어요. 입는 것도 보면 이상하게 막 오고. 그래서 여기 테라피투어를 가게 되면 뭐가 만들어집니까? 일단은 기본 우리에게 맞는, 과제에게 정확하게 맞는 뭐가 나갑니까? 패션이 나갑니다. 그리고 갈아입고 오세요. 도라빌입니다. 이제 그런 일이 이제 스트레스를 적당히 좋은 것과 스트레스가 병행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이 받아들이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속도가. 그래서 이게 심리적인 역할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기분 좋기는 좋은데 스트레스예요. 근데 어디 갈 데도 없잖아요. 어디 갈 데도 없고 이제 그 단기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가 작용을 하면서 이게 스트레스가 작용이 돼야 뭘 한다 그랬어요? 받아들이거든요. 그런데 해야 돼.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안 하면은 답이 안 나와. 여행을 못해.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는데 이게 치료를 하는 원동력이 돼요. 이 자체가. 자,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어떤 현상이냐면 치료교육을 했어, 이미. 이미 치료교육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만약에 테라피투어를 가면 어떻게 될까요?
효과가 몇 수십 배가 납니다. 자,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그러면 바로 재교육의 원리인데, 재교육을 해라 그러면 돈 내고 해라 하면 안 하죠. 돈 내고 하라 그러면 안 하잖아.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면 테라, 이, 외도, 이 치료교육이 얼마짜리입니까? 자그마치 오백오십만 원짜리 과정이에요. 근데 이 테라피투어는 얼마짜리 과정입니까? 칠백칠십이에요. 왜냐하면 이백이십은, 이백이십만 원은 여행 경비예요. 모든 일체에 관련되는 항공권부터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치료교육에서 테라피투어로 넘어가는 이 사람들은 얼마를 받냐? 요 이백이십에 오백이십 까고 부대 비용에 관련되어 있는 기본적인 비용에 대해서 백만, 백십만 포함해서 삼백삼십으로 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다 공지돼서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바로 뭐냐면 재교육에 관련되는 효과성을 언제 우리가 느껴봤냐면 여기 있다 보면은 아내가 먼저 교육을 합니다. 아내가. 여기서 먼저 한번 교육을 받았죠. 교육을 받았다는 얘기는 뭐냐면 마음교육과 치료과제와 포럼을 진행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되다가 아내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아내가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남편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이 옵니다. 남편이 오면은 남편 혼자 가르쳐 줍니까? 아내랑 함께 합니다. 플러스 아내. 근데 이때 아내 비용을 안 받습니다. 그리고 함께 교육을 합니다. 그러면 아내 입장에서는 재교육이 되는 거죠. 전혀 다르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걸 경험해 본 사람들은 부지기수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 재교육을 할 때 처음에 받을 때 교육 효과가 십이라 그러면 이때 교육 효과는 거의 백을 넘어갑니다. 교육 효과가. 이게 굉장히 잘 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요. 그래서 이 효과가 굉장히 커요. 물론 십을 가지고 꾸준하게 노력을 해가면 되는데 이 백을 가지고 노력하는 거는 훨씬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테라피투어는 치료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들어가기 위해서도 필요한 것도 사실이에요. 금액 많이 안 들어가요. 이것도. 그래서 요번에 우리가 아, 치료교육을 이미 받은 사람들은 금액 대폭 할인돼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신청을 하라고 제가 공지도 올려놓고 매 그 모집에 관련된 쪽에도 다 올려놨어요. 오늘 다 바꿔놨어요. 그래서 이 재교육은 사실은 여기에서는 큰 수익에, 수익에 관련되는 부분을 가져가질 않는 거예요. 받은 사람들이 더 교육 효과를 그리고 치료 효과를 더 강력하게 느낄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우리가 그동안에 교육받았던 사람들을 더 한 번 더 기회를 만들어서 그들에게 더 나은, 왜냐하면 이 자체가 효과가 훨씬 더 강력하기 때문에 이것이 같이 결합이 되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재교육에 관련되는 부분은 아내가 먼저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남편이 왔을 때 다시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심리치료가 다 됐어요.
불과 얼마 안 된 사이에. 보통 우리가 여기 기간이 얼마 걸린다 그랬어요. 요 치료 과정에서 여기는 몇 개월이면 되고 여기는 일 년에서 삼 년 걸린다 그랬잖아요. 이게 불과 몇 개월 만에 이루어져요. 그래서 와, 이게 속, 속도가 굉장히 빠르구나. 그래서 과감하게 테라피투어를 만든 거예요. 가차없이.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